트리플 스트리, 트리플 스트리트거든요. 인천 송도에 굉장히 유명한 종합 쇼핑몰이래요. C동 이 층에 있습니다. 이 층에 웨스턴 스토리라고 써있는데 오늘은 유료 광고 먹방입니다. 피자하고 파스타가 굉장히 맛있다고 합니다. 아, 피자가 훈연을 해서 이렇게 나와요?
원래 테이블에서 이렇게 열어드리거든요.
야, 뭐 장작, 장작에 구운 느낌 나는데요? <laughs> 와, 대박. 파스타 여기 세 개거든요? 하나, 둘, 세 개 파스타인데
What?
매콤한 까르보나라, 꽃게 파스타, 뚝배기 로제 파스타인데 맨 위에는 피자가 있고 그 안에 파스타가 또 있습니다. 트러플 머쉬룸 피자고요. 웨스턴 피자 되겠습니다. 바베큐폭립, 웨스턴 스테이크, 초이스급 미국산 살치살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매콤한 카르, 까르보나라거든요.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달걀 터지는 거 봐. 음. 야, 무지하게 맛있다. 어, 대박이다 이게. 음. 음, 진짜 맛있다. 치즈가 엄청 고소하고 진해요. 음. 아, 야, 진짜 맛있는 파스타다. 어.
아, 너무 맛있다. 와. 연어 까르파치오 이것도 주셨거든요. 자, 이번에는 뚝배기 로제 파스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뚝배기에 위에 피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맛있다 이것도. 여기 있잖아요. 스테이크 지금 굽고 있어요. 음. 음. 버섯 씹히는 식감이 되게 좋다. 트러플 향이 진하게 올라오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음. 아, 야, 너무 맛있다. 최고다. 엄청 부드럽다. 와, 음, 맛있다. 무알콜 칵테일이에요? 아, 고맙습니다. 이거 위에는 뭐예요? 이거 먹으면 돼요? 먹는 거 아니죠? 아, 이거 되게 맛있다. 와, 향이 되게 좋아.
소스도 되게 진하고 맛있고 토핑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또 피자 소스인데 살짝 매콤해요. 시청자분, 제가 형찬이도 좀 챙겨줘야 되거든요. 형찬이 또 파스타도 먹어봐야 되잖아. 형찬이 종류별로 한 요 정도만 챙겨서 주도록 할게요. 형찬이 밥을 못 먹어서 바베큐 폭립. 와. 어. 아, 고기 엄청 부드럽다 이거. 스테이크 맛이 어때?
되게 부드럽고요.
어.
씹을 때마다 육즙이 나와가지고.
폭립 한번 먹어봐. 폭립도 엄청 맛있어. 폭립 고기 살이 엄청 부드럽다. 음. 이 소스가 되게 맛있는 소스예요. 아, 트리플 머쉬룸 피자. 스테이크 whole grain 소스거든요. 와우.
뚝배기 안에 파스타가 담겨있어서 그런가 뜨거움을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네. 굉장히 맛있다 이것도. 음. 베이컨도 되게 맛있어요. 자, 꽃게 파스타 먹어볼게요. 면발에 꽃게의 진한 향이 올라오지? 그치?
네, 맞아요.
어, 와, 맛있다. 음. 모히또라는 칵테일이거든요. 무알콜입니다. 어, 굉장히 맛있어요. 연어 카르파치오라는 거래요. 음, 맛있다. 음.
뭐가 제일 맛있어?
폭립이요.
폭립도 맛있고 스테이크도 맛있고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다 맛있네. 소스도 맛있고, 와, 최고입니다 여기 진짜.
뚝배기 로제 파스타인데 와, 새우도 무지하게 많이 들어있어요. 자, 음, 오케이. 배가 빵빵한 관계로 피자 두 개는 포장을 좀 하도록 할게요. 이 두 개는 포장. 마지막 스테이크. 자, 이번엔 소금 찍어서 음. 자, 감자튀김도 먹어볼게요. 아, 음. 감자튀김에서도 있잖아, 트러플 향이 막 올라온다. 이거 먹으면 뭔가 이렇게 느끼함이 좀 싹 가라앉을 것 같은 느낌?
맞아요.
어.
술 들어가면 더 맛있어요.
너 이거 먹어봤니?
네.
<laughs> 형찬이가 폭립을 좋아한다고 했잖아.
네.
폭립 이거 하나 먹어. 저는 마지막 폭립 이거 먹을게요. 이름이 뭐라고 했지, 연어?
이름이 어려운데요.
어.
연어 카르파치오요.
어, 연어 카르파치오. 아, 연어 카르파치오 요거 먹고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부드러워. 야, 이게 모히또가 먹으면 레몬 향하고 풀잎 향하고 이렇게 섞여서 되게 상큼해. 사장님이 막 이것저것 많이 시켜주셔가지고 엄청 맛있게 빵빵하게 형찬이랑 같이 잘 먹었네요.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